지난 7월 15일과 22일에 방영된 미스터트롯 뽕숭아학당 촬영지인 가평군 조종면 명지산로 54번 길에 위치한 전통 한옥집이 유명세를 타고 있습니다. 서울 한옥마을에 있는 조선시대 지어진 기와집 원형을 이곳에 이전하여 지었다는 전통 기와집 주인 양희석 전 국무총리실 행정관을 만나 방영 후 어떤 반향이 일어났는지 뒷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직장생활 중앙부처에서 근무할 때에 알던 지인이 우리 집 한번 왔다 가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봉숭아학당 팀에 있는 PD, 예, 또 작가 이런 분들 알아가지고 이제 촬영을 하게 됐죠. 예. 촬영은 이제 6월 30일 날 이제 했고요. 그분들은 이제 먼저 이제 준비팀들이 와서 우리 집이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제 한옥이고 또 옛날스러운 그 모습이 그대로 살아 있으니까 방송 촬영하기 참 좋은 곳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옆에 있는 계곡도 보고 또 우리 마당도 잔디마당을 보고 정말 많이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평 지역은 그래서 계곡도 좋고 해서 방송 촬영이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요즘에 많이들 이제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이제 미스터트롯 F4라고 이제 임영웅이라든가 그다음에 장민호, 이찬원이, 영탁이 이렇게 이제 나와서 주로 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붐샘이 와가지고 리더하는 형식으로 했는데, 또 그다음에 이제 찬조 출연으로 이제 코요태, 예, 신지나 김정민이 빽가가 와서 이제 출연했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또 가수 조성모와 또 이제 개그맨 홍현희 씨가 같이 와서 촬영을 했죠. 예. 이제 촬영을 하고 한 2주 후에 7월 15일 하고 7월 22일 날 이렇게 이제 2회에 걸쳐서 방송을 했는데, 방송하고 난 후에 이제 저희 집에 찾아온 사람들이 많았었어요. 우리 집이 이제 도로변이기도 하고 또 옆에 계곡이 있어가지고, 하루에 처음에는 한 열대 팀 정도 오더니 지금은 20, 30팀도 왔다 가고 제가 좀 귀찮을 정도로 많이 왔습니다. 예. 이제 오는 분들하고 대화를 하다 보면은 이제 가평이 첫째로 좋은 지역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고요. 또 이제 우리 집이 촬영을 해서 그런지 요즘 같은 더 관심이 많으셔서 이 주변을 많이 좀 이제 알아보려고 하고 이제 물어보도 보는데, 예, 우리 집에서 좀 더 올라가면은, 예, 명지산이 있고 그 옆에 이제 귀목봉, 그 다음에 옆에는 청계산이 또 있습니다.
또 바로 뒤쪽에는 또 연인산이 있고 해서 주변이 참 그 산을 좋아하거나 시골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찾는 곳이기도 하지요. 촬영을 하면서 그날 그 라면을 끓여 먹고 이후에 이제 간단한 그 게임을 했습니다. 근데 게임에서 진 사람이 설거지하기로 했는데 그 이찬원 이제 우리 출연자가 그 이제 게임에서 져가지고서 여기서 이제 그 설거지를 했죠. 예, 앉아가지고서 한참 동안 설거지하면서 이제 나름대로 즐거운 그 시간을 가졌습니다. 예. 게임도 하고 뭐 여기서 라면도 끓여 먹기도 하고 그다음에 뭐 여기서 여러 가지 했죠. 예, 요쪽에서는 이제 그 삼계탕을 끓여서 이제 솥에서 녹아서 먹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요게 주 메뉴고 여기가 이제 그 평상을 놓고 했는데 이제 평상 제가 치인 입장입니다. 이제 임영웅 등 이제 출연진들이 이제 편하게 즐기다가 나중에 이제 계곡에 내려가서 노는 그런 이제 시간이 있었는데 여기서 그렇게 즐기다 내려간 곳입니다. 이제 닭장인데, 예, 요 안에 이제 청개 5마리하고 백봉 오골계 5마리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출연진들이 와가지고서 여기서 알을 꺼내가는 장면, 또 이제 닭이 이쁘니까 이제 구경하는 장면 여기서 찍었죠. 그 여름 캠프의 하이라이트인 계곡에서 붐 선생하고 우리 미스터트롯 F4가 4명이서 모여가지고서 그 옥수수 먹으면서 수박도 먹으면서 그 즐기는 그런 시간을 가진 장소입니다. 그 요게 제가 이제 텃밭을 갖고 놨는데 여기서 이제 고추도 따고 그다음에 상추도 따고 또 아욱도 몇 개 따고 여기서도 하여튼 즐거운 시간을 보낸 장소입니다. 예. 우리 집 바로 앞 계곡 옆에 있는 샘입니다. 멀지 않은 곳에 있는데 이제 그날 방송할 때 출연진들이 와서 우리 이제 임영웅이나 영탁이 나와서 물을 떠먹기도 하고 온 그런 장소입니다. 방송에는 이게 안 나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여기 아주 역사가 있는 물이라서 예, 이거 참 좋은 곳입니다. 예.
오늘 영상을 유튜브에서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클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